이거를 코드를 꽂으세요.
코드 저기 있는데?
어, 멀다.
그래서 ON으로 해주시고요. 예열을 해주세요.
맞아.
예열이 다 되면은 어, 이 설탕을 넣고 기다리시면은 실 같은 게 나올 거예요.
어, 설탕 많다.
그때 이렇게 뺑글뺑글 돌려주시면 돼요.
야, 이게 너무 코드가 짧아.
멋진데.
움직이고 있어.
이제 3분 지난 것 같은데 기분 탓인가?
소리가 소리부터가 달라.
한 번 나왔다.
됐다. 이 정도면 됐어.
이거 예열해갖고 넣으래?
예열해서 끄고 설탕 넣고 돌리면 돼.
음. 음.
완전히 넘치면
아, 돌아갈 때 설탕 넣으면 안 되고.
미친지. 그리고 넣, 넣은 다음에 바로
은혜 이제 알겠어?
봐봐, 이거 아예 넘쳐야 돼.
맛이? 응.
같은데.
도전!
고!
아니 예열을 하면 녹는 점 있잖아.
되네.
녹는 점. 이제 돌 이제 돌리기
오.
오, 설탕 나온다.
시작해.
은혜 빨리 돌려.
은희 빨리
은혜 돌려.
돌려 돌려 돌려.
돌려 설탕. 너무 빨리.
천천히 돌려 천천히.
이거를 어떻게 하냐면
안쪽에서 돌려 안쪽.
오, 말린다.
말려? 진짜로.
그리고 또 설탕을 또
콩콩 말리고 있.
너 엄마.
아니 처음만 돌리고 다음에 이렇게 돌리는 거지.
나도 음, 맛있겠다.
이게 안 나오냐?
근데 이쪽도 손잡이야.
와, 뭐야 진짜 거미줄 만진 느낌이야. 아.
알아.
해서 해.
혹시 거미도 설탕 이렇게 하는 거 아니야?
엄마 그거 알아? 거미 말이야.
이야,
거미 그 줄. 엄마 거 맞아 한 번 쓰면
한 번 쓰면 재활용 안 돼.
나왔다.
다시 엉덩이로 집어넣어.
끝. 은혜 나
끝났다.
다음에 무슨 색깔 할래?
와, 맛있다. 먹어봐.
나?
은혜.
나, 나도.
나도 한번 먹어볼래.
음, 진짜 솜사탕 맛인데?
맞아.
엄마 고수네.
그럼 진짜 솜사탕 맛이지, 그러면.
나도 나도.
조금 더 나 해볼래.
아, 음, 똑같아. 와, 넣자마자 사라졌는데.
누나 이번엔 설탕 두 개 넣는 거 어때?
나 한번 해볼래. 나 저거 한 번만.
그럼 넘쳐.
음, 나오는데?
오.
오, 잘 된다.
엄마 돌리자.
뜨거워.
나올 때 동안 돌리자. 돌리자. 오, 나온다.
내가 뺏어가고 있음.
하지 마.
됐다! 엄마 손가락에 했음.
녹는다.
음.
아니 뭐해?
너야말로 뭐해? 잠깐만.
야, 뭐해. 이거 너무, 너무 분잡다, 분잡아, 얘들아.
아니 여기 하지 마.
근데 노란색이 아니라 하얀색 같은데?
아니.
이거 뭐가 날리는데 계속? 다 설탕 아니야?
여기 있어, 은혜, 여기.
오, 여기 있네.
그만, 그만.
자꾸 이거.
너 하지마, 하지 말라고, 이제.
아, 분, 은혜.
은혜, 이쪽도.
음, 예.
이게
내가 해줄게, 누나.
안 되는 거야.
왜 눈매냐?
여기 쪽에.
왜 눈매냐?
여기.
음.
야, 이거 너무 커서 안 되는 것 같아, 지금.
이거.
아니야, 이거 위로 올려봐, 살짝.
많이 실컷 먹어본 적 한 번도 없잖아.
나 한번 만들어.
이거 돌리는 거야.
응.
이걸 열판 이게 돌, 돌아가서.
아니, 여기 솜사탕 안에 검은색.
조금씩
똥 포도 맛이야.
근데 왜 흰색 주세요?
감사합니다.
너는 왜 파란색?
아니 저거 하면은
엄마, 이거 어떡해.
돌려, 돌려, 돌려. 내가 돌.
어우, 나.
우와!
아, 괜찮아. 먹기만 하면 되니까.
은혜 돌려 은혜 돌려.
오케이. 아, 내가 돌려.
막 모양이 너무 작아졌어. 누나 헛고 생겼어.
줘, 이제 먹을게.
오, 얘 안 말리는 것 같다.
아니 은혜 줘봐 줘봐 줘봐. 근데 그거 거꾸로 꽂은 거야.
알아. 너 이거 세울 수 있어.
먹어.
나 솜사탕 싫어해.
나 먹어. 맛있다.
왜 세워요?
솜사탕 맛만 있지.
이거 이불에 넣어야 될 것 같은 느낌.
뭐 맛만 있지 뭐라 해야 되지? 처음 폭신하다가 입에 넣으면은 끈적해지거나 딱딱해지거나
은혜 입에도 넣어줘라.
사라져 이거는.
아우.
많이 넣음 찍고 나는 걸 알고 알게 된 뒤. 어, 나 처, 처음 하는데.
진짜 처음 하잖아.
뭐야?
나왔네.
네가 애냐? 아이고, 중학교 1학년.
네가 애냐?
예, 하고 싶냐 그게 그렇게?
난 애다.
니도 했잖아, 사탕 세 개나 주고.
누나, 누나. 네가 애냐?
그건 내 머리고.
난 애다. 어? 나는 초등학생, 중학생 1학년.
왜 이리 안 나오지?
어, 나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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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온다.
근데 너 2학년이지 은택인 1학년이야.
왜? 아, 그렇구나. 야, 꼬마야.
꼬마야 꼬마야 뒤를 돌아라
중학생이야.
죄송합니다.
돌아서 돌아서
근데 후추로 하면 어떻게 될까?
어?
후추는 안 녹지.
후추.
뭐라고?
후추.
후추는 그냥 가루야.
후추? 후추는 안 녹아.
안 녹아.
녹는 거?
녹는 거니까 소다 안 녹아.
소다. 그럼 흑설탕.
흑설탕 되지.
이거 몇 분 하고 몇 분 쉬라 그러던데.
어머, 우리 은혜 진짜 잘한다. 이제 장사해도 되겠다.
이거 올리면서 아래로.
야, 와, 나보다 잘해.
야, 기술 쓰네.
밀당하고 있어 지금 설탕이랑.
근데 이렇게 하는 게 맞는 것 같아.
응.
우리가 못한 것 같아.
우리가 제일, 아, 우리 은혜 제일 잘한다.
역시 얘 꼬맹이야.
잘해?
어.
오, 진짜 이제, 와, 솜사탕을 파는데, 응.
야, 은혜가 지금 기술자인데? 서핑이야.
와, 야, 와, 눌리지도 않고, 이거 꽃 같아, 진짜.
꽃이 아니고 그냥 이게 진짜 파는 솜사탕 같아.
어, 어, 이거 얼마씩 하냐? 아유, 어떻게 솜사탕을 시키고 보다니.
그러니까
소원 성취했어요.
여기 먹어줘.
먹어줘.
이제 끝이다. 다 됐어.
그렇게.
계속 나오고 있는 거야.